안 나오는데? 왜? 어? 어? 동굴이다. 동굴이죠? 어? 좋아요. 여기 다이아 있을 수도 있겠는데? 없었다. 이게 또 나무를 찾으면 올라가야 되고. 어? 여러분들, 다이아 벌써 찾았습니다. 아, 다이아 찾았습니다. 아, 줬어요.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이렇게 다 하려고 하더라고요. 강의 보니까, 예, 막 용암에 빠지고 이러면 유각이 나오지만 안 돼요. 지금. 지금 이거 첫 다이아야. 오! 세 개예요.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세 개. 세 개, 세 개진 않죠? 한 개, 네 개 같은데? 두 개, 세 개, 네 개. 어, 네 개네요, 네 개. 어, 나쁘진 않아요, 그래도. 나쁘지 않아.